이제 박하선의 열무국수라고 사장님이 그 박하선이가 이제 여기 그 열무국수 처음 하는 날 해필이면 또 그날 와서 열무국수 이 자리에서 먹었다 그래가지고. 사장님, 여기 안주 잘하는 거 뭐 있어요? 맛있는 거?
저거 멘트 해. 멘트 하라고 좀 뭐 앞에 쓴 거.
이 금인의 집은 그 6월에 음악 앨범 촬영지로 유명하고요. 그 전지적 참견에 박하선이 여기 와서 열무국수를 먹고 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금인의 집을 저희가 찾아서 오늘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 지금 앉은 자리가 거기 박하선이가 앉은 자리야?
오늘 나는 로또 맞았죠.
아, 그래?
이 자리가 박하선이가 앉아서 그 열무국수를 먹었는데 이 열무국수가 박하선의 열무국수라고 써 있네요. 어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근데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박하선이가 여기서 다 먹고 다 먹었습니다 하고 보여주는 순간에 그 열무국수 국물이 떨어져 가지고 바지가 얼렁킹 그런 영상이 나왔었갖고 참 그 인상이 깊더라고요.
그 맞아. 그 영상을 봤어. 근데 여기 와서 이거 보고 지난번에 와서 보고 박하선의 열무국수 뭐 있습니다. 그래서 박하선 그게 뭐야 그러고 유튜브 찾아봤더니 영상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 사장님, 그 박하선의 열무국수라는 이름이 생기게 된 그 뭐야 그 사연이 있다면서요. 좀 와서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저거 해도 되나? 나 그냥 써놓은 건데.
아니에요.
예.
이름을 이제 박하선의 열무국수라고 사장님이 그 박하선이가 이제 여기 그 열무국수 처음 하는 날 해필이면 또 그날 와서 열무국수 이 자리에서 먹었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떻게 그 열무국수가 탄생했는지.
아니, 손님들이 하도 찾으러 다녀갖고 저렇게 써놨는데 괜찮은지 모르겠어.
아, 괜찮겠죠. 뭐 왜냐면 본인이 먹은 국수라고 이제 설명한 거니까 뭐.
예.
그 영상을 보고 여기 지하에 와서 여기 찾아 다녀왔다고?
예, 예.
오.
그러니까 제가 그냥 써놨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다.
아,
아니 근데 아니 뭐 그 하긴 그렇겠네요. 그거 보고 사람들 막 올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어, 그러니까.
뭐 정 찝찝하시면 박하선이 먹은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열무국수 이러면 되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예, 예.
먹은 건 사실이니까.
그렇게 하면 모를까?
<laughs> 예, 예, 예.
그래요. 근데 아니 먹어보니까 국수가, 나 국수 엄청 좋아하는데 국수가 되게 꼬들꼬들해.
예.
여기는 금방 삶아서 해드리니까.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자,
아, 시원하고 맛있다. 근데 여기 오기 전에는
열무의 풋풋함이 살아있는 것 같고, 그 열무를 잘 담그지 않으면 이런 맛이 안 나거든? 그래서 사장님이 열무김치를 잘 담그시는 것 같아. 이 맛을 느끼기가 어렵거든. 열무가 맛이 없으면.
반찬도 잘 나오고 그럴까? 반찬 아, 여기?
반찬도 아예 없어. 응. 반찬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이 자체가 열무국수를 먹을 수 있는 그 최상의 그 조합이.
아, 국수만 먹고 가기는 아깝네. 그지? 그러니까 뭐 다른 안주에서 소주 한 잔 먹고 가야지.
그렇지. 근데
음식이 기본적인 맛이 좋네.
아니, 먹을수록 땡기는 맛인데?
어. 사장님, 손님 오셨어요.
갈라고 그러다가 <laughs> 그냥 걸렸네. 나 저거 하나 줘요. 떡만둣국. 요새 그거 먹어야 돼.
여기 떡만두국 잘하나 보죠? 떡만두국을 잘하나 보죠, 여기? 아, 그래요? 아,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먹어보니까.
난 여태까지 두부김치를 먹어봤는데 두부에다가 이제 <clears throat> 간장 이렇게 쏙 뿌려준 거, 우리 그런 거는 먹어보고.
그거를 간장을 뭐 해라 그러지 않?
아니, 이걸 가져다 먹으라고.
그렇게? 그럼 뭐 요렇게 하면 되겠네.
근데 그 두부하고 그리고
요렇게. 오, 이거 괜찮겠다.
근데 난 이런 조합은 지금 처음 봐. 신세계야. <laughs>
사장님, 근데 얘는 왜 가지런히 안 자르고 이렇게 뭐 때가리 없이 잘라놨어?
아, 이거는 물에다, 뜨거운 물에다 튀기니까 이렇게.
아, 그래서?
아, 생두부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해놨는데, 이거는 물에다가 튀겨서 이렇게 보여야 돼.
예. 아, 그래서 두껍게 해야 된다고?
아니, 이렇게 안 이쁘게. <laughs> 아, 네.
안 이쁘게? 어. 아, 그것도 이유가 있었네. 난 손재주가 없어서 지금 자른 줄 알았어요.
<laughs>
설마,
생두부 같으면 내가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해지.
설마 그건 아닐 테고, 그죠?
예.
이유가 있었네.
예.
네. 저희는 금인의 집이라고 그 유열의 음악 앨범 그리고 전지적 참견의 박하선이 요 자리에서 열무국수를 맛있게 먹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부추 무침과 두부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요런 조합을 한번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 알람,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해요. 구독, 알람.